내가 1년 뒤에 죽는다. 그럼 어떤 생각부터 들까요? 만약 병원에서 1년 정도밖에 못 산다 라는 선고를 받았다면 나는 지금 이대로 살아갈까요? 조금은 변할까요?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갈까요? 1년 동안 못 해봤던 것도 다 해보고 가보고 싶은 곳, 만나고 싶은 사람 모두 다 만나보고 그러면서 자신의 인생을 정리할까요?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살아보려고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해보기도 하고 자연인이 돼볼까 생각해보기도 하면서 삶에 대한 애착을 놓지 못할까요? 또 어떤 분은 자신이 죽어가고 있으니 주변을 탓하면서 자신의 삶을 비통해하면서 세상을 원망하기도 하더군요. 그럼 부처님이시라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까요? 여러분이 부처님이시라면 어떤 죽음을 맞이하실 것 같은가요? 우리 모두는 모두 불성이 있으니 부처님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부처님의 마지막 설법이 자등명, 법등명이죠. 자등명, 내 스스로 밝은 등불이 되어라. 세상의 등불이 되기 위해 노력해 볼 것 같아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요. 예수님께서는 밝은 등불이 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예수님만큼은 아니라도 아주 작은 손길이라도 필요한 곳에 빛이 되어주고 싶어요. 법등명, 진리의 등불이 되어라. 저는 이것을 우리의 본래 면목인 인의, 예, 지, 신이라고 확신합니다. 어진 마음으로 불의에 굴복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한 사람으로서 존중하며 옳고 바르게 신념을 가지고 죽는 날까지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살다가 죽고 싶습니다. 죽음을 생각해 보는 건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볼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이 부처님이시라면 어떤 죽음을 맞이할까요? 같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